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 스포맨 그리고 건강운동관리사 선생님들과 함께 근력 근지구력이 좋아질 수 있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 근력 근지구력이 좋아지면 뭐에 좋을까요?
자, 근력과 근지구력이 좋아지면은 힘이 세지고 근육이 생겨서 멋진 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의자에 앉아서 공부할 때 오래도록 앉아 있을 수 있게 해주고요. 운동하실 때도 반드시 필요한 체력입니다.
그럼 우리 근력과 근지구력이 좋아질 수 있는 운동 가시죠!
고고!
점핑잭. 바르게 선 자세로 준비하고 양발을 양쪽으로 벌리면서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 박수치고 양발을 모으며 차렷 자세로 돌아옵니다. 몸을 곧게 펴고 힘을 뺀 상태로 반복합니다. 데드리프트. 바른 자세로 서서 양손은 허벅지 앞에 붙여줍니다. 허리는 곧게 편 상태로 양손은 허벅지를 타고 내려가며 양손이 무릎에 위치할 때까지 상체를 숙여줍니다. 무게중심은 발의 가운데, 양손은 허벅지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원레그 데드리프트. 바른 자세로 서서 양손은 허벅지 앞에 붙여줍니다. 먼저 지지하는 왼다리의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고 오른다리는 발가락만 바닥에 닿은 상태로 뒤로 빼주며 오른손으로 바닥을 터치할 때까지 상체를 숙여줍니다. 허리는 곧게 편 상태를 유지하고 한 다리로 지지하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움직여 중심을 잘 잡아줍니다.
스쿼트 홀딩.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양발은 어깨 너비, 발끝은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허벅지와 지면이 평행해질 때까지 내려가고 자세를 십 초 동안 유지합니다. 무게중심이 발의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중심을 잡고 무릎이 과도하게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스쿼트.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양팔은 어깨 너비, 발끝은 오 도에서 십오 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등과 허리는 곧게 편 상태로 허벅지와 지면이 평행해질 때까지 앉았다 일어납니다. 무릎은 안쪽으로 모이지 않도록 하며 무게중심은 발의 가운데 있도록 자세를 조정합니다.
점프 스쿼트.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양발은 어깨 너비로 서줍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해질 때까지 내려가며 양팔은 자연스럽게 내려준 자세에서 양팔을 만세하듯 들며 점프합니다. 점프할 때는 온몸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며 착지 시 무릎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점프 런지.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린 뒤 허리에 손을 대고 바로 서줍니다. 점프 후 양발을 앞뒤로 뻗어 양발의 무릎이 구십 도 되기 전까지 구부려 착지합니다. 양발의 위치를 앞뒤로 바꿔가며 교대로 실시하고 무릎이 다치지 않도록 낮은 강도로 점프와 착지를 해줍니다. 사이드 스쿼트. 양손은 몸 앞에서 깍지를 껴 모아주고 등과 허리는 곧게 펴줍니다. 양발은 어깨 너비로 서서 허벅지와 지면이 평행해질 때까지 내려가 준비해줍니다. 내려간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좌우로 한 발씩 이동하며 운동해줍니다. 완전히 일어나지 않고 내려간 상태를 유지하며 이동간 무릎이 모이지 않게 주의하고 한 발씩 이동할 때마다 입으로 호흡을 내뱉어줍니다. 오버헤드 스쿼트. 양팔을 올려 Y자 형태로 만세를 한 상태에서 양발은 어깨 너비, 발끝은 오 도에서 십오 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등과 허리는 곧게 편 상태로 허벅지와 지면이 평행해질 때까지 앉았다 일어납니다. Y자로 든 양팔과 허리가 굽혀지지 않게 유지하고 무게중심은 발의 가운데, 무릎은 안으로 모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플랭크 일. 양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팔을 펴 엎드린 자세를 유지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곧게 펴야 하고 어깨와 귀가 멀어지도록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푸쉬업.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엎드린 자세에서 무릎과 팔을 펴 준비해줍니다. 가슴이 바닥에 닿기 전까지 팔을 구부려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팔꿈치가 사십오 도 이상 벌어지지 않게 주의하고 동작이 어렵다면 내려가는 정도를 조절하거나 무릎을 바닥에 대고 실시합니다. 플랭크 이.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은 깍지 껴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발가락을 바닥에 고정시킨 상태로 준비합니다. 허벅지와 무릎을 지면에서 떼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가 되도록 만들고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자세를 유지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 형태를 유지하도록 노력합니다.
버드독. 팔과 다리를 십일자 자세로 엎드립니다. 오른팔을 들어 올려 앞으로 뻗는 동시에 왼발을 뒤로 뻗어 올려주고 손과 발을 원래 놓였던 자리에 위치시킨 후 반대로 실시해줍니다. 균형을 잃지 않게 천천히 시행하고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크런치. 바닥에 누워 무릎을 구십 도로 들어준 뒤 양손을 사십오 도 각도로 뻗어 준비해줍니다. 호흡을 내뱉으며 복부를 수축해주고 호흡을 들이마시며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구십 도 들어준 무릎은 고정하고 상체만 수축되도록 주의해줍니다. 레그 레이즈. 누운 상태에서 팔은 몸 옆으로 사십오 도로 뻗어 손바닥으로 바닥을 고정하듯이 놓아줍니다. 다리를 팔십 도 정도 들어 올리고 다리가 지면에 닿기 전까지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이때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며 진행합니다.
플랭크 잭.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은 깍지 껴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발가락을 바닥에 고정시킨 상태로 준비합니다. 양발을 바닥에서 점프하듯 띄워 골반보다 넓게 넓혀주고 다시 좁혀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점프 간 기본적인 플랭크 자세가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